오늘은 안티랜섬웨어 솔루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목차는 제조사 소개, 제품 소개, reference입니다. 개발사인 에브리존은 이십오 년 악성코드 분석 경험과 기술로 화이트 디펜더를 출시하였습니다. 화이트 디펜더는 이십오 년 이상의 터보 백신 개발, 연구 경험을 기반으로 에브리존에서 출시된 제품입니다. 랜섬웨어에 대한 적극적 대응을 목표로 독자 기술로 개발한 삼 단계 프로세스 레벨, 서비스 레벨, 커널 레벨 방어 체계를 통해 랜섬웨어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차단하고 알려지지 않은 랜섬웨어를 방어할 수 있는 차세대 안티랜섬웨어 솔루션입니다. 가상화 기반 샌드박스 보안 솔루션의 경우 랜섬웨어 형태에 따라 이를 탐지하고 공격 행위를 미 발생하여 회피 상황 존재하지만 화이트디펜더 경우 endpoint 내 직접 동작보다 적극적으로 위협 상황 대처 지원을 합니다. 랜섬웨어 대응하는 화이트디펜더 동작 프로세스는 화이트디펜더 제품군이 설치되어 있는 endpoint 시스템에서 랜섬웨어 관련 의심 행위가 발생하는 경우 탐지를 진행하는 티디 엔진과 보호 대상 파일에 대하여 순간 백업 및 복원을 담당하는 더블유알 엔진이 상호 동작하여 랜섬웨어 대응 탐지 및 차단을 수행합니다. 화이트 디펜더는 선제 방어를 위한 독자적인 보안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랜섬웨어 의심 파일이 실행되는 주요 감염 상황별 화이트 디펜더의 주요 탐지 및 차단 및 복원 동작 과정을 수행합니다. 화이트디펜더 최적의 시스템 활용, 낮은 시스템 자원 활용 수준으로 설치되어 있는 endpoint 시스템의 기본 운영 속도 저하를 최대한 방지하고 있습니다. 랜섬웨어의 안정적인 성능 유지를 위해 소프트웨어의 기능성, 신뢰성, 사용성 등을 테스트하여 제에스 인증 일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제품 라인업은 피씨용 제품, 서버용 제품, 중앙관리자용 제품이 있습니다. 피씨용 제품은 랜섬웨어 위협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알려지지 않은 신종 랜섬웨어까지 방어할 수 있습니다. 프로세스, 폴더, 레지스트리의 손상을 자체 보호 복원 시점, 복원에 사용되는 정보의 접근 시 차단, 서명되지 않은 파일이 실행될 경우 알림을 통해 허용, 차단, 예외 처리 가능. 내 피씨와 네트워크 파일 쓰기 차단을 통해 랜섬웨어 감염 예방 스크립터에 의해서 위험한 파일이 생성이 되는 경우 차단, 설정한 기간 동안 탐지된 복원 파일을 저장하여 이후 데이터는 자동 삭제, 설정한 파일보다 큰 경우 행위 탐지 복원 파일 저장에서 제외되는 기능입니다. 화이트 시큐리티 센터는 기업 내부의 랜섬웨어 위협 데이터를 수집하고 모니터링하여 랜섬웨어 위협을 관리합니다. 관리자가 기업의 보안 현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대시보드를 제공합니다. 내부 보안 상태를 빠르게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관리 에이전트 피씨 또는 그룹들을 선택하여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정보를 수집, 관리 에이전트 피씨 또는 그룹들의 하드웨어 보안 수준을 설정, 에이전트 피씨 또는 그룹들의 보안 수준을 설정하고 관리 내부 보안 현황에 대한 정보를 리포트로 받아볼 수 있는 보고서, 에이전트 피씨 또는 그룹들을 선택하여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화이트 시큐리티 센터 관리 콘솔 설치 최소 사양입니다. 이십일, 행안부 등 수많은 고객사에서 도입하였습니다. 현대통신 등 수많은 고객사에서 도입하였습니다. 한미철강 등 수많은 고객사에서 도입하였습니다.